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아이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원칙에서 벗어나면 회원님이 힘드실 거고, 그 원칙에서 안 벗어나면 그래도 생각보다는 잘 마무리하실 수 있게끔 저희들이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저희 낙찰자 전용 번호 있으니까 그 번호로 제가 연락드릴게요.
그렇지. 우리 이제 낙찰자들 따로 저희들이 관리해드리잖아요. 그 번호로 우리 지영쌤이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영쌤이 알려준 대로 순서대로 하나하나 해결하시고, 또 안 되면 제가 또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참 우리가 보면 물건이 참 다양하게 많은 것 같아요. 서울은 서울대로 있고, 지방은 또 지방대로 있고, 또 물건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 물건은 이렇게 해결하고 이런 물건은 이렇게 해결하고 이런 다양한 방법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경매지를 보다가 너무 좋은 물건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아, 이런 것은 조금 공유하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간만에 라이브를 켰습니다. 오늘은 그냥 가볍게 같이 소통하면서 아, 이런 물건은 이렇게 바라보면 좋구나, 이런 물건은 이렇게 하면 수익을 배로 만들 수 있구나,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물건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럼 제가 질문할게요, 우리 지영쌤한테.
네.
우리나라에서 내국인 외국인 기준으로 서울 빼고 가장 많은 방문객이 있는 지방도시는 어디일까요?
외국인. 제주도.
제주도. 요즘 제주도 인기 없는데.
아, 그래요?
땡.
강릉? 아, 전주.
강릉, 경주.
전주 외국인 많이 가니까.
오, 좀 비슷한 이미지인데 땡.
뭐야? 땡이에요?
예, 경주입니다. 경주.
경주.
경주가 작년 한 해 4,500만 명의 방문을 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경주의 또 장점이 뭐가 있느냐 하면, 경주하면 떠오르는 게 뭐 있어요?
수학여행.
수학여행.
네.
경주 하면 볼 게 많아요? 적어요?
볼 거 많죠.
볼 게 엄청 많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서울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도 지방에 여행을 가면 당일치기 아니면 1박 2일 정도면 충분히 볼 수 있어.
음, 음.
그런데 경주는 워낙 넓고 볼 게 또 워낙 많다 보니까 당일치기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지역이 경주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한번 갔다 그러면 재방문율이 전국에서 1등인 지역이 경주라고.
약간 경주 가면은 항상 여운이 남는 것 같아요.
여운이 남는다.
네. 다시 한번 가고 싶다.
오.
약간 그런 생각 꼭 했던 것 같아요, 저도.
누구랑 갔는데?
<laughs>
중요한 거는 여운이 남는 도시고 한번 가면 재방문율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에요. 그래서 경주는 어떻게 보면 숙박업소가 잘 되는 지역이에요.
잘 될 수밖에 없겠네요.
잘 될 수밖에 없는 조건을 갖춘 지역이다. 예, 많은 사람이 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사람들이 머무르고 거기에서 돈을 소비하고 또 즐길 거리가 있고 볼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경주는 그런 모든 여건을 다 갖춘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리고 경주에 있는 호텔들이 특급 호텔들도 많지만 중소형 호텔들도 굉장히 성업하고 있고, 지금 서울보다 100단가로 더 비싼 숙박업소가 있는 지역이 어디냐면 경주예요.
경주, 서울보다
예, 서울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공급되는 것보다는 수요가 많다 보니까 당연히 객단가가 올라가겠죠.
훨씬 많은, 아, 금액을 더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는.
비싸게 받더라도 계속 예약이 되다 보니까.
어,
그리고 내국인도 많지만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가 외국 나가보면 숙박에 우리 호텔 자려고 하면 비용이 생각보다 비싸잖아. 그렇죠?
그쵸.
그분들 입장에서는 저렴한 거야.
음,
예. 그래서 사실 한국의 숙박업소 가격은 사실 조금 더 올려도 돼요. 왜 그럴까요?
싸게 느껴지니.
싸게 느껴지니까.
어,
그래서 조금 더 올려도 된다. 그래서 경주가 그런 면에서는 숙박업소 하기에는 전국에서 1등 지역이 경주다. 이렇게 보시면 좋은 것 같아요.
메리트 있는 지역. 오, 네.
그러면 요즘 젊은 친구들한테 굉장히 hot place가 있어요, 경주에. 그 정도는 알겠지.
저 압니다. 네,
뭐 경주 hot place 뭡니까?
황리단길.
그렇지, 황리단길. 그래서 우리가 경주 가면 보문단지가 있고 불국사가 있고, 옛날에는 모든 숙박업소들이 보문단지, 불국사를 위주로 만들어졌다 그러면 지금은 트렌드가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경주에 이제 황리단길이라는 hot place가 만들어지면서 그쪽 지역에 일대로 가까이 있는 숙박업소가 객단가가 가장 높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도 황리단길 가본 적 있거든요.
네.
작년인가? 근데 거기 밥집 가면은 식당이 다 웨이팅 있어요. 그 정도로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지. 그만큼 사람들이 많고 거기가 생각보단 점포 이런 것도 없어요. 그리고 공급되는 게 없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장사도 잘 되고, 그 아시는 지인이 거기에서 구슬 아이스크림 알아요?
응, 응, 응. 구슬 아이스크림 알죠?
그거 지금 황리단길에서 조그맣은 가게에서 그걸 판매하고 있는데 성수기 때는 구슬 아이스크림만 판매하는데 거기서 한 달 매출 1억씩 찍는데요.
네. 네. 한 달 매출이요?
한 달에 진짜 1억씩 찍는데요. 그만큼 거기가 장사가 잘 되고 평일날 가보면 명동보다는 경주가 사람들 더 많을 거예요.
오, 어,
충분히 미래 가치가 더 있고, 황리단길이 이제 발전되다 보니까 그 옆에 이제 경주시에서 금리단길이라고 만들었어요.
네. 아, 금리단길.
금리단길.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서울 보면 가로수길, 세로수길, 뭐 샤로수길, 뭐 망리단길 이런 게 많듯이 경주에도 황리단길이 너무 포화 상태가 되니까 경주시에서 또 임대료가 너무 비싸지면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
네.
그러면 관광객들 입장에서 부담스러울 수 있고, 그게 부담스러우면 사람들이 방문을 안 할 수 있잖아. 바가지 요금이라고.
그쵸, 그쵸. 응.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금리단길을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금리단길을 통해서 상권을 좀 분산시키는 거지.
어,
그러면 전반적인 가격을 조금 물가를 낮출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어,
그래야 경주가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다 이거지.
어,
그래서 경주 전역을 지금 관광지를 만들기 위해서 시에서도 지금 엄청 노력하고 있대요.
어, 그러네요. 음.
예, 그리고 해외 유명 유튜버들을 엄청 지금 초빙해서 경주 안내하는 그거를 굉장히 활성화시켰대요.
아, 컨텐츠 많이 찍고,
컨텐츠를. 예, 그렇게 그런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외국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오는 거예요. 예.
외국인도 많이 오고, 내국인도 많이 오고.
내국인들도 많이 오고. 그래서 거기는 숙소가 모자랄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각설하고
잠시만 주목해 주세요. 경매는 단순히 낙찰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한 번을 하시더라도 제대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두 사람이 실전 교육과
실전 멘토링으로.
제대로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위에 일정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수업 때 뵙겠습니다.
일단 물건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자, 24타경에 111616 경주시 노동동이고 토지 면적이 75평에 건물은 263평. 엄청 크다, 그렇죠?
네.
예, 감정가 17억에 4차까지 유찰되어서 5억 9,200만 원입니다. 매각 조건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도 있고 선순위 가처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유물 분할 경매까지 있어요. 초보자들은 어떻게 돼요? 패스해버리죠. 예, 시원하게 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그쵸.
대항력 있는 임차인만 봐도 머리 아픈데 그 위에 또 뭐 있다? 선순위 또 가처분까지 있고 공유물 분할 경매까지 있다 보니까 아이고 어지러워해서 패스한단 말이에요.
저분
이런 물건일수록 우리한테 기회를 만들어주고 많이 유찰을 시켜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4차까지 유찰되었고, 사진 한번 볼게요. 앞에 딱 봐도 큰 길이 있다, 그렇죠? 창고 정리 끝, 에스콰이어 있고, 지하에는 뭐 7080 노래방이 있고, 위에는 또 당구장이 있고, PC방이 있다, 그렇죠?
PC방.
PC방이 있고, 그리고 4층에는 이렇게 주택이 있다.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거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상업지 안에 우리 해당 물건이 있습니다. 사진은 여기까지 해서 보는 걸로 하고, 권리관계부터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일반 상업지역이 있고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이 있어요. 경주는 또 역사환경보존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굉장히 장점이 있어요. 도심 지역이.
음,
개인들이 숙박업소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중소형 호텔이라 그러죠.
네. 네.
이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누군지 알아요?
대형 호텔?
대형 호텔이 아니고 <laughs> 신라스테이. 신라스테이가 어떻게 보면 대형 브랜드에서 또 소형 호텔 딱 중간에 들어있는 브랜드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방값이 생각보다 저렴해요. 그런데 경주에는 못 들어옵니다. 왜?
아,
문화환경 보존 지역으로 돼 있고 고도가 제한돼 있어요. 그럼 얘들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 그쵸.
예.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사업성이 안 나오니까 얘들이 절대 못 들어가는 지역이 어디냐 하면 이 지역이에요.
음,
지방에도 지금 신라스테이가 들어갔는 데는 그 지역을 초토화시켜버려요.
음,
가격을 무너뜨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경주는 여기에 절대 못 들어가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거군요.
그게 굉장한 장점이 된다.
그쵸.
예. 그리고 두 필지의 일반 상업지역이 있고, 자, 건물은 지하에 노래방 1층, 2층, 3층 건생이고 4층이 주택으로 되어 있는 근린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81년식 건물이고 말소 기준은 2024년 4월 17일. 우리보다 빠른 사람을 찾아야 되겠죠.
네.
예. 대항력이 1,000만 원짜리 한 명 있다, 그렇죠?
네.
4층에 있는 분이고 배당 요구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90년에 전입되어 있기 때문에 35년 됐다.
네. 35년.
이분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고, 크게 걱정할 필요 없는 게 배당 요구 안에도 보증금이 1,000만 원밖에 안 된다.
음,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상가 임차인 지하 단란주점이었죠.
네.
여기도 1,085만 원. 그리고 대항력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배당 요구하셨기 때문에 돈 받고 나가면 된다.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
네.
예, 그리고 밑에 상가 임차인 1층에 보증금 5천 월 100만 원인데 경매 등기 이후에 상가에 전입하셨고 배당 요구하셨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
있는 물건.
권리는 아무 문제 없는 물건이고 소유권 지분 이 땡땡씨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 가처분했다. 근데 이게 뭐냐면 경매 신청자고 공유물 분할 청구를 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등기를 보시면 이게 나와 있는데 이 땡땡씨하고 폴라 랜드 공유자가 있는데 이분이 지금 이 를 대상으로 해서 뭐 했느냐면 경매 신청을 했어요. 공유물 분할, 한마디로 상속받은 공유자예요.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한 사람한테 협의를 했는데 이 집을 어떻게 네가 살래 내가 살래 팔아서 정리할래 했는데 협의가 안 된 거야 이게.
음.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공유물 분할 신청을 해서 경매로 해서 누가 낙찰받은 그 돈을 가지고 나누자, 이렇게 해서 지금 경매가 나온 거예요 이게.
음. 음.
한 분은 미합중국인이고 이 땡땡씨고 한 분은 인천광역시 중구 중앙동인데 폴라 랜드. 뭔가 좀 이상하다, 그렇죠?
네.
어찌됐든 이런 상황이니까 크게 우리가 권리상 신경 쓸 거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물건을 봐야 되겠다. 건축물 대장. 건축물 대장 보시면 지하 1층 위락시설 단란주점 있고 182평방미터가 있고 1층은 185, 2층 184, 3층 184, 그리고 4층 단독주택 112평방미터가 있다.
음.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는 뭘 봐야 되느냐면 184평방미터를 보면 돼요. 184평방미터 몇 평 정도 돼요? 한 55평 정도 나오겠다, 그렇죠?
네.
실질적으로 55평 정도 나온다 그러면 지하 빼고 1, 2, 3층이다, 그렇죠?
네.
곱하기 3개. 경주 여기는 지금 이 건물에다 엘베 설치하고 이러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고 4층은 직원들 숙소, 그리고 뭐 런드리 보관 장소, 창고 이렇게 쓰시고 1, 2, 3층까지만 뭘 하면 되느냐 하면 우리가 말하는 호스텔로 용도 변경하시면 돼요.
네네. 어,
예, 호스텔로. 그러면 곱하기 3개 층이다, 그렇죠?
네.
그럼 55층 한 층이면 방을 몇 개 만들 수 있을까?
10개 정도.
아무리 못 만들어도 8개에서 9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음.
9개.
네.
그러면 9, 3, 27, 객실이 몇 개?
27개.
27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27개면 지금 봅시다. 오늘은 주말이에요, 평일이에요?
오늘은 평일입니다.
평일이죠. 평일도 보시면 숙박 마감이 됐어요. 얼마? 11만 원. 내가 지금 호텔을 검색한 게 아니고 터미널 근처에 있는 황리단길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물건을 봤어요. 잘 보셔야 돼요. 황리단길에서 몇 분? 도보 10분. 조금 오래된 것들은 보니까 4만 원, 4만 5천 원, 불국사에는 5만 원, 5만 원, 1,000원. 저렴한 거는 한 5만 원에서 비싼 거는 지금 한 11만 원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주말로 한번 잡아볼까? 12만 원, 12만 5천 원, 10만 원, 9만 4천 원, 5만 7천 원, 9만 원. 깨끗한 거는 대부분 10만 원대예요.
10만 원 이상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는 거의 한 80% 이상의 객실을 차는데 4, 5, 6, 7, 8, 9, 10, 11월, 12월 달까지는 거의 풀로 돌아가요. 이 지역이.
어,
우리가 서울도 보면 1월 달, 2월 달, 3월 중순까지가 약간 비수기고 나머지는 거의 성수기 요금 다 받아요.
비수기. 네. 음,
그리고 외국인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거의 성수기 요금을 많이 받아요.
음.
그렇게 따졌을 때는 우리가 이게 객실을 27개 정도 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만 원만 잡는다 해도 270 곱하기 30 잡아야 되겠죠.
270만. 네.
곱하기 80% 잡으면 돼요. 그럼 얼마 나와요?
그러면 6,480만 원.
6,400.
80.
그러면 이것저것 떼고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안 떨어져도 내한테 얼마 정도 떨어지냐면 3천만 원 정도 수익 나요.
이자 다 제하고.
이자 다 공제하고 그리고 인건비 공제하고 요즘은 이 정도 되면 청소하신 분 빼고는 거의 오토 시스템을 운영해요.
3천만 원? 네. 어,
그렇게 하면 다 공제하고도 최소한 3천만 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잠시만 주목해 주세요. 경매는 단순히 낙찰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한 번을 하시더라도 제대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두 사람이 실전 교육과
실전 멘토링으로.
제대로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위에 일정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수업 때 뵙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위치를 봐야 된다, 그렇죠? 제일 중요한 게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요? 황리단길 가야 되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기가 황리단길 초입. 그러면 우리 해당 물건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네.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면 도보로 6분. 근데 좀 전에 터미널 옆에 있는 이쪽에 호텔이 도보로 10분 걸렸어요.
네.
예, 그러면 우리 입지는 굉장히 좋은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일지 모르겠다.
어, 네. 저기 금리단길이라고 써 있네요.
그렇죠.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여기가 지금 경주시에서 밀고 있는 금리단길에 우리가 메인 거리에 있는 거예요, 이게.
금리단길.
그리고 지금은 황리단길이 거의 완전 포화 상태예요. 완전 막 사람들 너무 많이 와서 경주시에서 지금 만드는 게 지금 금리단길을 지금 활성화시키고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면 이제는 손님들이 약간 분산되겠죠, 아무래도.
그쵸? 네.
그럼 여기도 이제 많은 사람들의 여행거리, 볼거리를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자, 화랑 게스트하우스, 그리고 경주 게스트하우스, 강원 게스트하우스, 여기 무슨 뭐 하우스 있다.
음, 게스트하우스. 어, 네.
이렇게 주위에 보면 이런 숙소들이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보면 황리단길에서도 6분 거리에 메인길에 있고 금리단길의 중심거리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앞으로는 황리단길보다는 우리 쪽이 숙소로 봤을 때는 숙소의 입지로는 우리께 제일 좋을 수 있는 입지를 갖추고 있다는 뜻입니다.
음,
근데 지금 가격이 얼마다?
3, 5억대.
17억짜리가 5억 9천까지 떨어졌다. 그러면 실제로 낙찰받으면 이거 대충 몇 프로 나올 것 같아요?
대출이요? 한 90%?
예. 얘는 90% 이상 나옵니다.
네.
무조건. 왜? 감정가 대비 많이 유찰되었기 때문에.
네.
물론 이거 낙찰받으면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음,
근데 오늘 제가 사실 저도 이제 뭐 하나 하는 게 있어가지고 <laughs> 인테리어 때문에 인테리어 회사하고 접촉했는데 저도 이제 그쪽에 이제 공사를 맡기려고 해요.
음. <laughs>
통으로 맡기려고 하는데 저도 연면적이 한 260평 정도 되는 건데 계산하니까 260평 곱하기 여기는 250만 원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계산해 보세요. 얼마 나오는지.
6억 5천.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시설비 6억 5천 플러스 건물 매입비 플러스 알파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10억대 초반에 경주에 이 정도 객실되는 거를 내가 매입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엄청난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경주에 지금 호텔 가격들이 보면 제일 저렴한 게 이 정도 입지잖아요. 한 40억 정도 나와 있습니다.
40억이요?
예.
제일 저렴한 게 평수도 우리보다 대지가 더 작은 것들도 그 정도 가격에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또 대류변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시야를 조금 넓혀서 다가구도 좋고 때로는 수익형 물건도 좋은데 얘는 어떻게 보면 서울 살면서 내가 뭔가를 활동하면서 나의 일을 하나 만들고 직업을 하나 만들 수 있고 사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너무 매력적인 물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1차원적인 생각을 하지 말고 조금 더 고차원적인 생각을 해보면 오, 이 정도면 최고의 물건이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어, 네.
어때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낙찰 받아서 인테리어 싹 해서 운영하다가 나중에 매도한다고 해도
그렇죠. 매도 차익까지 충분히 먹을 수 있고 경주에 이 정도 위치에 이 정도면 최하가 40억 이상 합니다. 40억 이하짜리 신축급 리모델링 됐고 이 정도 객실이 있는 거 있으면 제가 매입을 할게요. 진짜로.
<laughs> 어,
네, 저는 사실 한 2년 동안 전국에 있는 숙박업소, 서울, 경기, 뭐 섬까지도 들어가 봤어요.
음,
저만큼 매물 많이 본 사람 없을 거예요, 아마. 어찌되었든 이 정도 되는 금액에 이 정도 입지에 이 정도 될 수 있는 물건을 내가 만든다는 거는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대고 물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 진짜 좋겠다.
아, 진짜.
그리고 권리상은 문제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네.
여기 뭐 경매지에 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 선순위 가처분, 공유물 분할 경매 여기 겁내지 마시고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도전하시면 월세 수익은 월세 수익대로 사업성 있게끔 해서 나중에 매도 차익까지 먹을 수 있는 멋진 매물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 크게. 네. 음, 너무 매력적이죠.
어때요? 그렇죠.
빨간 글씨 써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패스 패스하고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쉽게 못 들어가죠.
근데 겁내지 말고 더낙찰 회원님들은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다 봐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일단 질문이 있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 있는데도 대출이 나올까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고 이분이 배당 요구 안 했잖아.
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은행에서도 바보가 아닌 이상 이제 이 사람의 금액이 미상이면 몰라도 금액이 1,000만 원 지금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절대 걱정할 필요 없겠죠.
은행에서도 다 받아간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은행에서 다 알고 믿고 대출을 해줍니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금액이 안 나와 있으면 우리 보고 확인해가 오라 하지만 근데 전체적인 거에서 1,000만 원밖에 안 되잖아. 그래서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맞아요. 네.
자, 이게 뭐냐면, 자, 보시는 거죠. 숙박업소 거래량이 일단은 경상북도권만 저희들이 뽑았는데 보시면 포항이 네이버 검색 수에서 봐서 67,200건. 그런데 숙박업소 수를 봐야 돼요. 숙박업소 수 394개 있다 이 말이에요. 네이버 검색을 포항을 검색할 때 포항 숙박업소로 검색했는 게 얼마?
67,200건.
67,200건. 근데 경주 한번 볼게요. 경주는 <laughs> 네이버 검색량이 20만 3,200개 있어요. 3배 정도 된다 그러죠.
3배 이상이죠. 네.
네, 3배 정도 되는데 중요한 건 숙박업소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더 적어요.
더 적어요.
네.
그만큼 숙박업소가 모자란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시겠죠?
네.
예. 자, 경북 문경은 보면 얼마?
13,250.
13,000, 이건 20만, 여기는 66. 그러니까 이게 다른 지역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검색을 많이 한다는 거는 내가 가고 싶으니까 계속 알아보는 거고, 중요한 거는 숙박업소 개수는 검색량 대비했을 때는 최저 수준이다. 그래서 여기는 숙박업소가 모자리는데 신규로 허가내기도 쉽지 않은 지역이에요.
그렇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왜? 경주를 하는 지역은 문화재가 나온단 말이에요. 땅만 파면 문화재가 나오니까 공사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신규로 공급하기가 너무 힘든 지역이에요. 그리고 문화재 보호구역이 있고 층고 고도 제한이 있다 보니까 더 이상 신규로 공급한다는 건 거짓말인 거예요.
오, 쉽지 않네요. 네.
쉽지 않은 거지. 그래서 기존에 있는 것을 리모델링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음,
그래서 우리 것도 어떻게 보면 좋은 입지에 있다 해서 신축은 하지는 못해요. 그 대신 어떻게 한다? 기존에서 리모델링을 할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호스텔 허가를 받고 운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겠죠?
네, 이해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보더라도 아, 여기가 얼만큼 사람들한테 많은 관심을 갖고 얼만큼 숙박업소 개수가 모자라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알아보고 이제 이동하시면 조금 더 낫겠죠.
네, 네, 네.
저도 사실 요 바로 옆에 있는 호텔을 작년이었어요.
아,
작년에 80억에 나왔는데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아서 제가 70억이면 매입을 하겠다고 던졌어요. 근데 그 사이에 누가 72억에 계약해 가버렸어요. 안 그랬으면 저도 지금 경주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건데 저는 이제 70억에 매입하겠다, 거기는 80억에 팔겠다.
음.
그래서 중간에 절충점을 찾았는데 누가 그 중간에서 72억에 계약서 써가버렸어요. 네, 그것도 일주일 만에 나오자 말자.
어, 그게 너무 좋은 물건이어서 바로 채간 거잖아요.
그렇죠. 바로 나가버린 거죠.
어.
네, 그만큼 여기는 괜찮은 물건들은 그만큼 인기가 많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고차원적인 물건을 보시면 좋겠고, 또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문의 전화 오는데 하시는 얘기가 뭐랬지?
네. 소액 투자는 안 하나 봐요. 네.
어이구, 아니죠. 우리 지금 카페에 들어가서 보시면 소액 투자자들이 거의 한 90% 이상입니다.
그쵸.
예, 대부분 소액으로 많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오시고 그분들한테 맞게끔 저희들 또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비치기를 조금 그렇게 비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냥 저희가 또 소액 투자자분들이 하실 수 있는 지역까지 저희가 쫙 뽑아가지고 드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지.
음,
소액 투자자들이 어느 지역에 가면 뭐 5천만 원 미만, 3천만 원 미만 자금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 지역 입지까지 저희들이 다 만들어 드리는데 또 우리가 이게 추구하는 방향과 밖에서 보는 게 조금 틀리시나 이런 약간 반성 아닌 반성, 똑바로 이게 뭔가를 잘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중요한 건 오늘 이렇게 비싼 거 해버렸네.
음. 맞아요. <laughs> 네. 네. 음.
<laughs> 뭔가 말이 안 맞긴 안 맞는데 어찌됐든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고 3천만 원, 5천만 원 가지고도 충분히 수익 내고 또 실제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그런 회원님들 사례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게끔 저희들이 교육하고 있으니까 절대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오시면은 소액 투자자분들 꼭 성공하실 수 있도록 꼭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지.
<laughs>
예, 우리 지영쌤도 처음에 작은 소액으로 시작해서 또 단기 매도해서 또 수익 나고, 또 얼마 전에 또 어디지 화곡동에 얼마에 받았지?
네. 하고 2억 1천,
2억? 2억 1천. 그래서 자기 자본 한 4,500 정도로 투자금해서 2억 1천에서 지금 얼마에 내놨죠?
2억 7,500 내놨습니다.
예, 2억 1천에 받고 2억 7,500 내놨으니까 요것도 매도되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동기부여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laughs> 네.
빨리 매도해.
연락이 너무 많이 와요. 네, 연락 많이 와요.
연락 많이 와요? 예. 그 나중에 영상에서 본인의 그 포인트를 조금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그리고 질문이 있어서 읊어드릴게요. 매각물건 명세서에 여기 비고란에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2023년 8월 28일 접수번호 제-몇 호 가처분 설정 등기, 이에 대해 가처분권자, 가처분 신청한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청 채권자가 최고가 매수인이 지정되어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되는 즉시 가처분에 대한 포기 서류를 제출하겠다. 이거는 뭐 포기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거예요.
그래서 일반 입찰자가 낙찰받아도 아무 문제 없이 포기하겠다라는 말입니다.
대출 나오고 다 되는 거예요, 그냥. 예, 예. 전혀 권리상 문제 없다. 예.
그리고 리모델링 비용이 물건 가격 정도네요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시세가 40억 이상이라니까요.
그렇지. 예. 자, 그것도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모텔이나 숙박업소를, 이거는 일반 물건이지만 내가 호스텔로 용도 변경이 가능해요. 또 상업지역이고 앞에 도로 끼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허가 나옵니다. 내가 이거 낙찰받고 호스텔로 용도 변경하시면서 문화관광진흥청에 시설 자금을 대출 신청하면 돼요. 그 신청하면 그거를 가지고 이제 은행에 접수하시면 대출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그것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 7억에 낙찰받았다. 근데 나는 7억에 낙찰받았지만 감평사들이 감정한 가격은 얼마였어요?
17억이었어.
예, 17억이단 말이에요, 이게. 나는 실제로 17억짜리를 내가 7억에 받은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하면 숙박업소의 대출 구조를 알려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10억에 일반 매물로 건물을 샀어요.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근데 리모델링 비용이 만약에 5억이 들어간다. 건물 리모델링 할 때.
네.
그러면 내가 매입할 때 10억은 은행에서 100% 대출 다 해줘요. 그러면 매입할 때 내가 돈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그 대신 대출해주는 데서 뭘 하느냐 하면 리모델링 비용은 내보고 내라 그래요.
아, 네네네.
이해되십니까? 예. 그래서 통상적으로 10억짜리가 5억에 리모델링 비용 들어가는 건 없겠죠. 그럼 최소한 한 20억짜리, 30억짜리가 뭐 리모델링 비용이 한 5억에서 10억 들어가겠죠.
네.
그러면 리모델링 비용만 있으면 나는 이 건물을 매입해서 리모델링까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네. 아,
은행에서 이렇게 대출해 줍니다. 그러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그렇군요. 네.
이 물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최소 안 나와도 85%는 무조건 대출 나옵니다. 85%.
최소.
최소.
저도.
근데 이게 경매로 내가 받았기 때문에 85% 경락잔금 대출 받고 리모델링 비용 알아보면 되는데 리모델링 비용이 한 6억 들어간다. 그러면 이거는 85%에서 플러스 알파로 리모델링 비용에서 제가 봤을 때 70% 대출 나올 것 같아요. 왜? 내가 감정가 17억짜리를 내가 7억 정도에 낙찰 받았기 때문에 이 정도 대출은 나올 것 같아요.
네.
또,
매출 얼마 정도 예상하시나요? 아까 설명 한번 해주시긴 했는데 간략하게 한 번만 더.
예. 제가 봤을 때는 1년 평균 하면 거의 10억은 나올 것 같아요.
예, 1년 기준으로.
1년 평균 10억. 네.
우리 왜냐하면 성수기, 비수기가 있기 때문에 비수기보다는 경주는 성수기 기간이 훨씬 더 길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1년 평균으로 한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10억은 나옵니다. 최소 비용 잡았어요.
네.
예, 10억 나옵니다.
최소 비용으로.
예.
네. 그리고 호스텔 용도 변경 비용도 궁금합니다. 호스텔로 용도 변경할 때 드는 비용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비용은 얼마 안 해도 돼요. 그 비용은 내가 직접 하느냐, 안 그러면 행정사 맡겨서 하느냐 하는데, 내가 직접 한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돈 뭐 한 200, 300 들어갔나? 예, 그 정도 채 안 들어갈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 비용은 얼마 안 들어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비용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예, 또
두 분 티키타카 재밌습니다. 보랏빛 미소님.
그래요. 그러면 제가 지금 호스텔 용도 변경 하나 진행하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그거 다 마무리되고 시공사 선정되면, 계약이 되면 제가 건생을 호스텔로 용도 변경하는 거, 서류부터 해서 접수 과정 어떻게 하는지 그 내용까지 사업 계획서까지 해서 전 과정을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다 오픈해 한번 해드릴게요.
호스텔로. 오.
그대로 해서 그 호텔을 가지고 내가 한 달에 매출을 얼만큼 뽑는지. 요즘은 현금 들어오는 사람들 없어요, 호텔에. 100% 이제 카드는 아니고 요즘은 다 이게 앱에서 어플로 이제 예약하고 들어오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매출이 그냥 100% 오픈이 됩니다.
어플로 하고. 네.
예, 그래서 그 매출까지 제가 한번 오픈해 드릴게요. 예, 그러면 아, 진짜 이 정도 수익이 나오구나.
진짜구나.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아무 데 하시면 큰일 납니다. 뭐 요즘 어떤 데 보니까 지방에 이상한 데 다가구 낙찰받고 거기다가 호스텔 한다는데 죽습니다. 그래 하다가.
그런 거 하면 안 되겠다.
뭔가 좀 알고 해야지, 잘못하면 그 남의 얘기라고 함부로 하면 큰일 나요. 예.
그러니까 지금 준호님이 리모델링이나 운영을 초보자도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해 주셨어요.
자, 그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사실 나름 뭐 이것저것 좀 바쁜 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직접 운영할 수 있을까요? 못할까요?
못 하시죠.
종로에 있는 호텔도 제가 운영 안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위탁업체한테 맡기면 돼요, 그냥.
맡긴다. 네.
예, 그러면 내가 운영하는 것보다는 전문가들이다 보니까 내가 하면 예를 들어 1억 뽑을 거 이 사람들이 하면 1억 3천 뽑아요.
전문가니까. 네.
전문가니까. 그러면 따지고 보면 나는 전문가한테 맡기고 매출 올리고 수익을 극대화시켜서 차라리 내가 안 하는 만큼 그분들한테 수수료를 주는 게 나아요.
주는 게 낫죠. 네.
경주도 제가 확인했는데 그렇게 해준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내가 했을 때는 이제 이거 메이드 청소하시는 분들도 관리해야 되고 뭐 밤에 자다가도 튀어나갈 수도 있고 이렇잖아.
맞습니다. 그쵸, 그쵸.
그런데 여기는 100% 위탁을 하면 이분들이 알아서 다 관리해 주잖아요. 예, 나는 그냥 CCTV 보고 매출장만 매일매일 카운팅하면 되니까 뭐 리스크 날 일이 없습니다.
그쵸, 그쵸.
옛날에는 현금 손님이 있으니까 이게 직원들이 장난치고 이런 것도 있는데, 근데 요즘은 모든 것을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문이 열리고 닫히는 것도 다 알기 때문에 이거는 장난칠래야 칠 수가 없습니다. 프로그램 자체가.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저는 걱정 안 해도 된다 생각합니다. 내가 직접 하실 분들은 한 1년 정도 위탁 주면서 직접 가서 배우는 것도 방법인 거고, 그리고 1년 후부터는 내가 직접 운영하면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그에 대한 리스크도 없다 생각해요.
네.
예. 그래, 오늘 다들 저녁 시간에 바쁜 시간인데도 감사하게도 라이브 한다고 이렇게 거의 100분 가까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최대한 한 번씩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좋은 물건 있으면 자주자주 해주세요, 멘토님.
예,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질문 없으면 다들 저녁 맛있게 식사하시고 지금 날씨 엄청 좋죠? 야외 활동하기 너무 좋으니까 다들 성공 투자를 위해서 우리 열심히 임장해서 다들 부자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더낙찰 옥션의 김멘토였습니다.
이지영이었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laughs> 안녕.
<laughs>